자, 마스터캠 x6, X6 버전이 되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게 되면 위쪽에 간단한 메뉴들이 쭉 나와 있죠. 위에 보시면 파일 메뉴서부터 해서 수정을 할 수 있는 수정 메뉴, 그 다음에 보기에 관련돼 있는 view 메뉴, 측정할 수 있는 측정 메뉴까지 해서 이 마지막에 도움말을 볼 수 있는 도움말 메뉴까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름들, 뭐 설정 화면, 머신 형태 이런 거 왼쪽에 보시면 자, 단축 버튼이 나와 있죠. 그래서 우리가 화면상에서 클릭하시지 않고 Alt와 뭐 예를 들어 머신 형태면 Alt M을 누르시면 단축 버튼으로 사용을 해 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여기 메뉴들 한 번씩 쭉 살펴보시고요. 이제 아래쪽에를 보시게 되면 툴바들이 나와 있습니다. 툴바들은 어차피 이 위쪽에 있는 메뉴에 다 나와 있는 것들이에요. 여기 있는 것들 뭐 예를 들어서 뭐 열기, 새 파일, 저장 이런 것들은 다 파일이라고 하는데 가보시게 되면 여기 새 파일 열기, 저장 다 있죠. 근데 왜 여기 빠져 있냐면 많이 쓰는 거니까 굳이 파일 들어가서 새 파일 누르지 마시고 여기 있는 버튼 누르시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아이콘들 중에서 많이 쓰는 것들을 이렇게 꺼내 놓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선으로 나눠져 있고 점점점점 이렇게 구분되어져 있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이런 것들은 여기 부분을 클릭해서 이렇게 꺼낼 수 있다는 걸 뜻하게 됩니다. 이렇게 따로도 쓸 수가 있고요. 다른 곳에 위치를 시킬 수도 있고 원하는 곳에다 이렇게 갖다 놓으시게 되면 배치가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뭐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툴바를 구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위쪽에 툴바 메뉴 버튼들이 쭉 있는데 끝부분이 좀 잘렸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여기 잘려 있는데 화면이 조금 작아서 잘려 있는 거니까 필요할 때 꺼내서 사용을 하거나 위쪽에 이 메뉴 부분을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뭐 아래쪽에 내려오시게 되면 여기 부분 이제 좌표죠. 제가 이 화면상에서 이렇게 커서를 움직이면 여기 부분의 좌표가 계속 바뀝니다. 그래서 X와 Y라고 하는 좌표가 나와 있는 거고 내가 원하는 위치에 이 좌표들을 나타내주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 리본바라고 이제 써 있고 이렇게 텅 비어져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 부분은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것들을 나타내주는 부분입니다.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서 여기에 있는 이 선을 그리는 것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이 위쪽에 이 메뉴들이 선을 그리는데 필요한 것들로 최적화가 됩니다. 어떻게 그릴 건지, 거리는 뭐 어떻게 할 건지, 각도는 어떻게 할 건지 뭐 이런 것들 표시해 주게 되는 거죠. 사각형이면 클릭을 해 보시게 되면 또 사각형에 맞는 그런 옵션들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선택이 안 되어져 있을 때는 이렇게 비어 있다가 내가 원하는 도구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 아래쪽에 리본바 부분이 활성화가 된다는 것을 뜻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왼쪽 부분은 작업관리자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죠. 이 맨 왼쪽 말고 여기 부분. 자, 말 그대로 우리가 작업을 관리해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지금은 아무것도 안 나와 있는데 우리가 나중에 화면상에 어떤 스크래치를 한다던가 어떤 작업을 하게 되면 가공 경로라던가 solid라던가 이런 것들이 표시가 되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나중에 만져볼 부분이니까 일단은 이 부분은 여기 X 버튼 있죠? 닫기라고 되어져 있는 부분을 클릭하셔서 닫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 부분이나 아니면 오른쪽 하단부에 나와 있는 부분들은 다 이 툴바랑 똑같은 그런 도구들이에요. 이렇게 꺼내시면 solid라고 하는 게 나와 있죠. 여기 보시게 되면 뭐 돌출 solid, 회전 solid 뭐 이렇게 있는데, 사실상 이 메뉴로 들어가시게 되면 여기에도 돌출, 회전, 뭐 swept, loft 다 똑같이 다 있어요. 여기서도 쓸 수가 있지만 solid 부분을 자주 사용하게 될 때는 solid 메뉴를 이용하는 것보다 이 도구 상자를 이용하는 게 훨씬 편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꺼내서 쓸 수도 있고요. 그리고 아까처럼 원하는 부분에다 갖다 놓고 이렇게 놓게 되면 원하는 부분에 놓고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른쪽 하단 부분에 있는 요거는 퀵 마스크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필요하면 이렇게 배치를 하셔서 원하는 부분에 이렇게 쇽 놓으시고 사용하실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위에 보시면 이 바가 하나가 더 있어요. 요거를 꺼내 보시게 되면 MRU 기능바라고 되어 있습니다. MRU라고 하는 건 약자를 얘기를 하는데요. Most Recently Used, 그것의 약자가 되겠습니다. 자, 해석을 하게 되면 Most Recently Used는 가장 최근에 사용을 했었던 이란 뜻이죠. 그래서 가장 최근에 사용했던 메뉴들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아까 우리가 사각형 클릭 한번 해봤었죠. 그리고 선 그리는 거 클릭해 봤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나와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여기에 원, 이 중심점 반지름을 이용을 해가지고 원을 그리는 걸 클릭을 해보시게 되면 자, 여기 오른쪽에 중심점 반지름을 이용해서 원 그리는 메뉴가 나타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도구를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다시 그 도구를 사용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오른쪽 상단에는 MRU 기능바라고 하는 게 배치가 되어져 있는 거죠. 다시 사용할 때 편하게 클릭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을 보시게 되면 여기는 어떤 도움말 같은 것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상태 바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자, 여기 부분에 보시면 뭐 3D라고 되어져 있는 부분 클릭을 해 보시게 되면 2D라고 또 바뀌게 됩니다. 그러니까 한번 클릭하면 2D, 3D가 이렇게 계속 바뀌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해당 작업에 맞게끔 여러분들이 요거를 2D면 2D, 3D면 3D 이렇게 변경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graphic view는 이제 화면에 시각 표시 상태 같은 것들을 변경해주는 그런 메뉴들을 볼 수 있는 그런 도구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평면이냐 Z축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 같은 부분은 시스템 색상이라고 아마 여러분들이 커서를 갖다 대면 나오게 될 텐데, 요거는 어떤 레벨의 색상이라던가 표시해주는 색상 같은 것들을 나타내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오른쪽에는 레벨, 우리가 쉽게 다른 프로그램에서는 뭐 레이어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추후에 좀 더 자세하게 공부를 하게 될 거고요. 오른쪽에는 뭐 속성 같은 것들, 점이면 점, 선이면 선, 그래서 점을 어떤 점으로 표시를 할 것인지, 선이면 뭐 두껍게 할 것인지, 점선으로 할 것인지 그런 것들을 표시를 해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로 밑부분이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자, 우리가 이제 처음 봤을 때는 굉장히 아마 복잡할 겁니다. 뭐 누구나 이제 흔하게 사용하는 프로그램도 아니고요. 뭐 그렇게 간단한 그림 같은 것들로 구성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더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요거 전체적인 도구들을 다 사용을 하면서 모델링도 해보고 그다음에 시뮬레이션 같은 것들도 해볼 거기 때문에 차근차근 배우시게 되면 아, 이런 게 이런 기능이었구나, 이거 굉장히 편하게 구성이 되어져 있구나 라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하나하나 차근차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쪽 메뉴를 좀 보도록 하겠는데요. 여기서는 뭐 중요한 게 여기서 뭐 새로운 파일을 만드는 메뉴라던가 아니면 뭐 여는 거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다 아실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이 아래쪽에 바로 버튼이 있어서 클릭하시면 바로바로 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어떤 특정 파일을 이제 불러와서 아래쪽에 속성이라고 하는 부분이 또 있습니다. 자, 지금은 아직 현재 파일이 아직 저장이 되지 않아 있기 때문에 속성이 나와 있지 않고요. 여기는 저장 버튼 눌러서 뭐 예를 들어서 t.mcx.6이라고 하는 파일 이름으로 저장을 해 놓았다. 그 다음에 속성을 이제 확인을 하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속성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해당 도형 속성을 보시게 되면 파일 정보, 이런 파일의 위치라던가 생성된 날짜, 수정된 날짜, 뭐 이 파일의 단위가 뭐 미터계인지 이런 것까지 표시가 되어져 있죠. 자, 꺼주도록 하겠고요. 자, 그 다음에는 우측으로 가게 되면 이제 수정이라고 되어져 있는 부분, 뭐 E라고 되어 있으니까 Edit라는 메뉴가 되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우리가 만든 것들, 그런 것들을 뭐 잘라낸다던가 복사해서 붙여 넣는다던가 자른다던가 트림한다던가 이런 여러 가지 수정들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 되겠는데요. 자, 가장 많이 쓰여질 부분은 이 상단에 있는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되돌리고 다시 되돌리고 그런 부분이 되겠는데요. 단축 버튼은 컨트롤하고 U, 그리고 컨트롤하고 Y라고 하는 뭐 undo와 redo의 부분이 되겠습니다. 화면상에다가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원을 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을 선택하시고요. 여기다가 클릭하고 이렇게 원 하나를 그리고요. 그 다음에 이 오른쪽에다가 또 클릭하셔서 이렇게 원 하나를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ESC. 그러면 이 왼쪽 게 첫 번째 거고 오른쪽 게 두 번째 작업을 한 거죠. 그래서 왼쪽 원은 1번 작업, 오른쪽 원은 2번 작업이라고 제가 명칭을 지칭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수정해서 undo라고 하는 컨트롤 U 버튼을 누르게 되면 2번 작업했었던 게 취소가 되고 다시 한번 컨트롤 U를 누르게 되면 1번 작업했던 것도 취소가 되죠. 이런 식으로 작업했던 거를 취소할 때 사용을 하는 메뉴가 되겠고요. 자, 요거 redo라고 하는 거는 컨트롤 Y라고 해서 클릭하시게 되면 취소했던 게 다시 살아나게 되고 다시 누르게 되면 다시 살아나게 되죠. 그래서 작업의 상태를 뒤로 되돌리고 뒤로 되돌렸던 거를 다시 원으로 되돌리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컨트롤 U와 컨트롤 Y를 사용하셔도 되고요. 기존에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사용하셨던 분들은 컨트롤 Z를 누르셔도 됩니다. 그리고 컨트롤 Y를 누르셔도 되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편하신 단축키를 활용하셔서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수정 메뉴에는 뭐 오려내기, 복사, 붙이기 뭐 이런 건 다 아실 거예요. 다른 프로그램에도 다 있는 거기 때문에 단축 버튼 컨트롤 X, C, V 이런 거 있죠. 그래서 이 마스터캠에서는 조금 틀린 게 얘를 선택하는 거 클릭해서 하는 것까지는 똑같은데요. 컨트롤 C 복사, 컨트롤 V를 하게 되면 위쪽에 이런 복사에 해당하는 메뉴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원하는 어떤 세팅들을 하게 되죠. 원하는 세팅들을 하시고 나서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확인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그 다음에 복사 붙여넣기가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가 있겠고요. 잘라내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선택하고 잘라내기를 하시고 붙여넣기를 할 때 또 이렇게 메뉴가 나오죠. 원하는 이 세팅을 해 주신 다음에 확인을 하셔야 붙여넣기가 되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른 것은 비슷한데 붙여넣기 할 때 조금 다르다는 것을 설명드렸고요. 삭제 같은 것은 단순한 어떤 삭제가 아니라 물론 단순하게 도형을 삭제하는 것도 있지만 어떤 중복되는 부분을 삭제를 한다던가 중복되는 어떤 조건 같은 것들을 변경을 한다던가 되살리기를 할 때는 어떻게 할 것인가 뭐 이런 것들을 선택을 해가지고 삭제를 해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전체 선택하는 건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컨트롤 A만 눌러주셔도 되겠고요. 그 외에도 트림 자르기, 자르는 부분 이렇게 다 다뤄볼 부분들이고요. 그리고 도형을 연결한다던가 컨트롤 점을 수정한다던가 NURBS 전환 같은 뭐 이런 것들도 수정 메뉴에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저장을 해 볼 건데요. 여기 저장 버튼 누르면 우리가 이미 저장을 한번 해 놓았기 때문에 기존 파일에 계속 복사를 하죠. 기존 파일 복사가 아니라 다른 이름으로 저장 버튼 눌러서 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저장 창이 나오게 되고요. 여기 파일 이름에 원하는 이름을 세팅을 하시고 파일 형식을 눌러보게 되면 우리가 사용하는 게 마스터캠 X6이기 때문에 X6 파일이 가장 처음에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X5, Pre-X5 이런 것들이 쭉 나오게 됩니다. 뭐 버전 9 파일도 있고요. 그리고 마스터캠 확장자 뿐만이 아니라 아래쪽에 내려가시게 되면 오토캐드 파일, 그리고 더 내려가시게 되면 뭐 여러 가지 파일들로 저장하실 수가 있으니까 해당 파일로 저장하시게 되면 뭐 오토캐드라던가 여러 가지 부분에서도 파일을 불러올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호환이 된다는 걸 뜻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원하는 저장 확장자를 선택을 하시고 저장 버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저장이 되는 거죠.
그리고 저장이 되면서 위쪽에는 원래 이제 마스터캠 디자인 X6까지만 써 있었는데 이제는 해당 저장되어 있는 주소, 파일 이름까지 나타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수정 우측에 있는 view라고 하는 메뉴로 들어가게 되면 우리가 화면을 어떻게 구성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나타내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아까 전에 꺼놨었던 작업 관리자라고 하는 부분을 요거를 클릭을 하셔서 여실 수가 있습니다. 단축 버튼은 Alt O가 되겠고요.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작업 관리자가 열리게 되고 원하는 위치에다가 배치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이즈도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아까처럼 여기다가 붙이면 이런 식으로 갖다가 놓으시면 배치가 되죠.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고, 아까처럼 X 버튼 눌러서 꺼주실 수도 있겠습니다. 자, 당장 필요한 건 아니기 때문에 잠시 꺼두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다중처리 관리자 같은 것들을 표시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요거죠. 요 관리자를 통해서 프로세서의 이름, 상태 진행, 상태 이런 것들을 보실 수가 있겠고요. 다시 한번 위쪽에 view를 클릭해 주시고요. 다중 처리 아래쪽 보시면 viewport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선택되어져 있는 viewport 전체 화면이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viewport 하나에 전체 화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꽉 차게 이렇게 하나를 세팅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viewport 1 평면, viewport 2는 배면 이거를 선택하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위쪽과 아래쪽이 나눠지게 되죠. 여기 그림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가로로 쭉 해서 선이 쭉 그려지게 되는 겁니다. 위쪽에 있는 거는 graphic view 보시면 평면을 나타내주고 있는 부분이고요. 아래쪽은 graphic view가 이렇게 입체 형태로 perspective view로 보여지고 있는 겁니다. 마치 한 45도 정도 위쪽에서 바라보고 있는 것과 같은 그런 view가 나타나 있는 거죠. 평면과 입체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 거고요. 자, 요거를 이렇게 위로 드래그 하거나 아래로 드래그를 하셔서 내가 원하는 부분을 더 넓게 세팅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view에서 viewport에서 자, 여기 세 번째 보시게 되면은 좌측면과 우측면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요거는 위아래로 나눈 것과 다르게 좌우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왼쪽은 평면 view, 오른쪽은 입체 perspective view로 나타내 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똑같은 객체들의 표시를 해주고 있는 건데 바라보고 있는 시점만 다른 겁니다. 왼쪽에 있는 개체를 클릭하시면 이 perspective 입체 view에서도 얘가 선택이 되죠. 얘하고 얘하고가 똑같다는 걸 뜻합니다. 얘를 선택하면 얘도 같이 선택이 되고요. 자, 그래서 얘는 평면, 얘는 입체면을 표시를 해주고 있는 거고, 자, 맨 아래쪽에 좌측 상단에서 시계 방향으로 평면, 입체, 정면, 우측면 이렇게 되어져 있죠. 요거를 클릭하시게 되면 왼쪽 상단에는 평면, 그 다음에 정면, 우측면, 입체 이런 식으로 이 화면을 4개로 나눠서 각각 평면과 뭐 입체, 우측면, 정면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원이 평면 위쪽 같은 데서 봤을 때는 원이 두 개가 있는데 이거를 사실상 정면이나 옆면에서 봤을 때는 얘가 이렇게 그냥 단순한 2D 2차원의 원이기 때문에 마치 선인 것처럼 이렇게 보여지게 되는 거죠. 이런 식의 view를 우리가 조절하실 수가 있는 거죠. 자, 일단은 다른 거는 말고요. 이 viewport 1 전체 화면이라는 거로 이 view로만 작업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을 보게 되면 자동 배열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단축 버튼은 Alt F1이 되겠고요. 자, 자동 배열이라고 하는 거는 이 화면상에서 작업을 하다 보면 이렇게 확대를 크게 해서 작업을 할 때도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화면이 축소된 상태에서 작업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축소된 상태에서도 view에서 자동 배열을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 화면상에 있는 개체가 다 이 공간 안에 보일 수 있게끔 확대 혹은 축소를 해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확대가 되어져 있는 상태에서도 자동 배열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화면에 다 보일 수 있게끔 맞춰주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 원이 이 아래쪽에 이렇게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러면 자, 자동 배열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이 원 세 개가 다 보일 수 있게끔 화면을 자동으로 세팅해 주는 것을 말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원이 이쪽에 하나가 더 있다라고 했을 때는 자동 배열을 한번 하시게 되면, 자, 이쪽에 있는 원도 표시를 해 줘야 되기 때문에 이쪽만 확대가 되는 게 아니라 축소가 되면서 오른쪽 상단까지 이렇게 보이게끔 다시 그려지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자동 배열이라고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view에서 다시 그리기 아래쪽에 보시면 일단 넘어가고요. 화면 이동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요거 화살표 그려져 있는데 클릭을 하시게 되면 커서가 이렇게 사방 화살표 모양으로 바뀌게 되죠. 이 상태에서 화면을 클릭을 하고 드래그를 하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움직여지는 걸 보실 수가 있죠. 다시 한번 view에서 화면 이동, 이렇게 화면을 이동을 할 때 사용되는 부분이 되겠는데요. 우리가 할 때마다 view에서 클릭하셔서 이렇게 이동을 할 수는 없으니까 요거를 간단하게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서 마우스와 키보드를 이용을 해서 view를 조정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좀 전에 했었던 화면 이동이라고 하는 거는 Alt 키하고 여러분들 마우스 부분의 휠 부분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Alt 누른 상태에서 휠을 클릭하고 드래그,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좀 전에 했었던 화면 이동이 바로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봤었던 자동 배열이나 이런 거는 물론 자동 배열을 이용해서 하시면 편한데, 간단한 것 같은 경우에는 화면의 휠을 돌림으로써 간단한 확대와 축소는 하실 수가 있죠. 확대 축소 휠 굴리시고요. Alt 클릭해서 이동하실 수가 있겠고, 자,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프로그램 자체가 3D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이렇게 평면 view뿐만 아니라 아까 봤었던 입체라던가 정면이라던가 왼쪽, 오른쪽, 아래쪽 이런 식으로 돌아가면서 도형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Alt하고 휠을 클릭해서 굴리시는 게 아니라 그냥 휠만 클릭해서 돌리게 되면 이런 식으로 화면을 바꿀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아까 전에 보셨던 것처럼 perspective 입체 view 같은 것도 보실 수가 있고요. 아래쪽, 그 다음에 정면, 왼쪽, 오른쪽 이렇게 휠을 클릭한 상태에서 드래그 하시게 되면 이렇게 화면을 구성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축키 같은 것들을 잘 활용을 해야 작업하시기가 편하니까요. 간단한 휠 사용하는 거, Alt하고 휠 클릭해서 사용하는 거, 이런 것들 잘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위쪽에 보시게 되면 간단하게 평면, 그리고 정면, 우측면, 입체 이런 것들 나와 있으니까 여기서 원래대로 돌아가려면 평면 누르시면 이렇게 평면 view로 돌아가게 되니까 이렇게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아니면 마우스 우측 버튼 눌러서 나오는 평면, 정면, 우측면, 입체 혹은 단축 버튼 Alt 1257 이런 거 이용하셔서 작업하셔도 편하게 화면을 정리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